네, 안녕하세요. 워싱턴 등대지기의 박춘선입니다. 오늘도 시민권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각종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그 통역 서비스에 대해서 아직도 많이 이렇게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제가 말씀드리는 통역 서비스, 통역을 받으실 수 있는 분들은 받아쓰기와 읽기 문제가 없습니다. 첫째는. 그런데 통역 서비스를 받으실 수 없는 분들, 이분들은 받아쓰기와 읽기 문제가 계속 있고요. 뭐 어떤 분이 저는 육십오 세가 넘었습니다. 그러나 영주권 받은 지 이십 년이 되지 않았습니다. 저도 통역 서비스를 받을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이분들은 통역 서비스를 받으실 수가 없어요. 누누이 제가 말씀드렸지만 육십오 세부터는 영주권을 취득한 지 이십 년이 되어야 통역 서비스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통역 서비스를 육십오 세부터 받을 수 있으신 분들, 영주권을 받은 지 이십 년이 되신 분들은 스무 문제만 예상 문제 공부하시면 됩니다. 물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받아쓰기와 읽기 문제는 없습니다. 그런데 만일 내가 육십오 세는 넘었어. 근데 영주권을 받은 지 이십 년이 안 됐어. 안 됐으면 어떤 공부를 해야 되느냐. 물론 통역 서비스는 될 수가 없고요. 받아쓰기와 읽기 문제, 예상 문제 백 문제도 여러분들이 하셔야 돼요. 아니, 내가 육십오 세가 넘었고 나이가 이렇게 늙었는데 무슨 그런 공부를 어떻게 합니까? 라고 저한테 묻는데 그건 저한테 물으실 것이 아니고 그건 이민국에 가셔서 물어보셔야 돼요. 저는 모르니까. 저는 이민국에서 주신 그 안내문을 여러분에게 안내해 드릴 뿐이거든요. 그래서 어, 내가 지금 이 나이에 무슨 영어를 공부를 해서 어떻게 시험을 볼 수가 있으며 막 이렇게 이러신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물론 저도 안타깝죠. 저 같은 그냥 팍팍팍 다 드리고 싶은데 제가 드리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럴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육십오 세가 넘었다 할지라도 영주권 받은 지 이십 년이 되지 않았다면 여러분들은 받아쓰기도 하셔야 되고 읽기 문제도 해야 되고 추가 질문도 다 하셔야 되고 예상 문제 백 문제도 여러분이 공부를 다 하셔야 돼요. 요거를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꾸만 거기에 대해서 자꾸 질문을 하시는데 제 설명이 부족한 것이 많은지 여러분이 이해를 잘 못하십니다. 그래서 내 나이가 지금 육십오 세 넘었다. 영주권 받은 지 언제지? 딱 봤어. 어, 이십 년이 안 됐구나. 아, 그럼 나도 받아쓰기도 해야 되고 읽기 문제도 해야 되네. 어, 추가 질문 이것도 다 해야 되네. 어, 예상 문제 백 문제도 해야 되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육십오 세가 넘었고 영주권 받은 지가 이십 년이 되었다. 그러면 받아쓰기, 읽기 문제는 물론 없고 통역관도 쓰실 수 있어요. 그리고 예상 문제는 스무 문제만 공부하시면 됩니다. 근데 영주권 받은 지 십팔 년 정도 됐다. 여러분 이 년 더 기다렸다가 하세요. 그때는 뭐, 뭐, 뭐 다 편해지니까 그것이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Outside of United States, 그러니까 트래블, 거기에 대해서 이제 질문이 오셨는데요. 이민국에서 원하는 말은 지난 오 년 동안, 지금 이천사 년도죠. 그러면 십구 년부터 지금 오늘이 사월 이십사일입니다. 이십사일까지 오 년 동안 외국에서 삼십 개월, 즉 이 년 반을 머물지 않았다면 시민권을 신청하실 수 있는 자격이 됩니다. 그래서 어, 그 대신 한 곳에 가서 뭐 한 일 년을 있었다던가 뭐 이렇게 너, 너무 많이 있었으면 거기에 대한 아주 중요한 대답을 하시, 해주셔야 돼요. 그냥 놀러 가서 있었어, 이거는 대답이 안 돼요. 아니, 영주권에 대한 규칙이 법률이 딱 있는데 넌 그걸 무시했느냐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뭐 이유는 많잖아요. 제가 뭐 여러분들한테 꼭 거짓말을 해야 됩니다라고 하는 건 아닌데 그래도 이유가 있잖아요. 뭐 놀러 가는 것이라면 저 같아도 아니 너 그것도 모르, 모르고 거기 가서 그렇게 있었니? 라고 반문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걸 피하시고 어, 우리 엄마가 아니면 아무개가 아파서 무슨 일 때문에 이거 정말 내가 잊지 않으면 안 될 상황을 이유서를 만들어 놓으세요. 조금 소설 좀 쓰셔도 돼요. 그럴 때는 해서 그것을 이렇게 있어야 할 과-, 있어야 했던 그 과정을 여러분들이 만들어 놓으셔서, 아, 그래서 보면 시민 그 인터뷰 하시는 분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어, 나 같아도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구나라고 인정하고 감동할 수 있도록 그 스토리를 여러분들이 만들어 놓으시면 걱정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 뭐 여행 기록, 기록이라던가 아니면 직장 기록이라던가 여러분 거주지, 그러니까 <clears throat> 집 이사 다닌 기록은 지난 오 년을 한해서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오 년 전에는 뭐를 했던가 그 상, 이분들은 거기에 대해서는 상관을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십구 년부터 이제 십구 년부터 계산을 해야 되겠죠. 십구 년부터 오늘날까지 얼마 동안 이렇게 썼는가. 근데 육 개월 말고도 뭐 일 년 이상 있었다면 거기에 대한 해답, 그 좋은 그, 그 사람들이 이해할 시킬 수 있는 말씀을 하나 만들어 놓으세요. 그럼 무사히 넘어갈 것입니다. 그래서 여행 문제도 그렇게 오 년권만 직장 기록, 이사 기록, 여행 기록, 지난 오 년 거.
제가 한국에 갔다가 누, 누구 누구 누구와 뭐 뭐 무엇 때문에 중국을 갔다 왔습니다. 괌을 갔다 왔습니다. 일본을 갔다 왔습니다 하는데 그것은 여행 기록에 기록되지 않아요. 왜냐면 미국에서 원하는 것은 미국, 미국 땅에서 출발해서 도착한 곳, 처음으로 도착한 곳이 아니에요. 어디 경유지는 말하실 필요 없고 도착한 곳이 뭐 어떤 분들은 뭐, 뭐 일본을 들러서 뭐 한국을 갔다. 일본은 빼버리세요. <clears throat> 그냥 한국만 넣, 넣으시고 한국에서 계시다가 다른 나라를 갔다 왔다. 그건 한국에서 떠난 것이지 미국에서 출발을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쳐주질 않으니까 미국에서 몇 월 며칠 날 몇 년도에 떠났다. 어디로? 한국으로. 육 개월 이상 있었느냐? Yes, no. 그건 여러분들이 계산하시면 되고, 그래서 지난 오 년간의 기록이 삼십 개월을 넘지 않았으면 괜찮다. 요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지난번에 설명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그 시민권을 신청할 때 무슨 뭐 이혼 증명서, 사망 증명서, 결혼 증명서 이런 것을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것은 일반인이 아니고 미국 시민권자와 결혼하여 삼 년 된 분들, 그런 분들이 어, 제출해야 할 그 서류, 서류입니다. 그러니까 이혼했던가 뭐 사망했던가. 왜냐하면 결혼해서 뭐, 뭐 하루 만에 뭐 배우자가 죽는 수도 있고, 안 그러면 뭐 백 년을 같이 사는 사람들도 있고. 그러니까 그거 예, 예를 들어서 사망했거나 이혼했을 했을 경우 그것을 그 사망한 그 진, 어, 증명서, 사망 증명서라고 그러나 그거하고 결혼 증명서 아니면 그저 이혼했을 경우 이혼 증명서를 제출해라. 누구에게? 이제 이민국에서 제출받는데 누가 하느냐? 미국 배우자와 시민권자인 미국 배우자와 결혼했던 사람이 이거 시민권 신청을 했을 때 그것을 꼭 이렇게 첨부하라라고 여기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제가 지난번에 어 제가 음 설명을 부족하게 드린 것 같아서 많, 많은 분들이 제가 삼십 년 전에 뭐 이십 년 전에 이혼했는데 그것도 가져가야 됩니까? 그러는데 그거는 아닙니다. 예, 현재 배우자, 어, 현재 배우자. 내가 지금 어 보통 그 어, 시민권자하고 결혼한 분들은 삼 년 있으면, 영주권 받은 지 삼 년 있으면 시민권 신청을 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거든요. 근데 그 안에 삼 년을 안 살고 이혼을 했어. 아니면 남편이나 뭐 부인이 가셨어. 하늘나라로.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그래도 시, 저, 저, 그 시, 시민권 신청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혼한 것도 여러분이 그 구실을 잘 만드셔야 돼요. 뭐, 아니, 그, 뭐, 우리가 뭐 살다 보니까 서로 마음에 안 들었어. 그냥 헤어졌어. 이거, 이러면 안 돼. 왜? 결혼은 영원히 살라고 결혼하는 것이지 살다가 헤어지라고 결혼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게 해서 만약 그런 말, 그런, 그런 말씀을 잘못했다가는 위장 결혼으로 넘어갈 수도 있다. 그러면 위험해져요. 그럼 다음 시, 신청할 때도 좀 힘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이민국에서는 이제, 음, 이야기하는 게 그렇게 급, 급한 것이 아니라면 영주권 받은 지 오 년, 오 년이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시민권을 신청하는 것이 훨씬 쉽고 낫다라는 말을 저한테 귀뜸을 해주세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사망진단서 아니면 이혼증명서, 결혼증명서가 필요하다. 일반인은 그건 없습니다. 그러나 이게 있어. 어떤 분들이 이런 게 있더라고요. 첫 결혼을 했는데 둘이 살다가 무슨 일이 있어서 이혼을 해버렸어. 그런데 살다 보니 아, 또 이건 또 아닌 것 같았는지 그건 모르겠는데 다시 또 재결합을 했어요. 그 이혼한 배우자하고 다시 개, 재결합을 했어. 그러면 결혼이 몇 번 됩니까? 그래서 그건 당연히 두 번 된다. 이혼. 이혼은 한 번이고 결혼은 두 번이다. 그럼 똑같은 사람인데도 적어야 됩니까? 그러니까 적어야 됩니다. 왜? 이혼을 했기 때문에, 했었기 때문에, 그리고 다시 결혼했기 때문에 그것까지 다 적어라 라고 거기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법적인 문제가 이제 새로 이제 올라왔는데요. 이게 보면은 그 speeding까지는 이야기를 안 했어요. 여기서 무엇부터 해야 되냐면, 물론 큰 범죄, 범죄가 있으면 다 올려야 되는데, 뭐가 있냐면은, 어, 마약으로 인한 음주, 어, 마약으로 인한 그 운전, 아니, 그리고 이제 그, 어, 술, 음, 음주운전, 그 다음에 난폭한 운전으로 인해서 걸린 것은 다 보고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 지금 나와 있는 거는 뭐 그냥 speeding, 뭐 속도 위반도 올려야 된다라고는 안 했어요. 안 했는데 그 세 가지를 일단 명시를 했거든요. 그 다음부터 이제 큰 범죄자죠. 무슨 뭐 이거 뭐, 뭐 사람을 죽였다던가, 뭐 그러니까 살, 살인을 했다거나, 뭐 사기를 쳤다던가, 뭐 도둑질을 했다던가 이런 거는 큰 범죄니까 당연히 적어야 되지만, 스타트는 첫째는 운전이에요. 음주, 마약, 그리고 난폭 운전. 이것을 다 적어야 된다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다 기억하시고, 딱 몇 월 며칠이라고 기억이 안 나. 뭐 너무 오래되면 기억이 안 나죠. 저도 이제 뭐 어저께 한 일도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 그래도 더듬어 보세요. 어, 아, 내가 한 세 번 했어요. 그러면 세 번 정도는 기억나거든요. 저는 천구백구십육 년 칠월 사일인가 독립기념일을 맞이해서 어디 가다가 처음으로 티켓을 한번 받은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날은 내가 이제 뭐 날, 이제 시간은 내가 기억할 수는 없지만 날짜는 대충 기억한단 말이면 비슷하게라도 적으세요. 아예 안 적으면 거짓말을 했다고 생각해요. 어떻게 너는 그걸 거, 저기서 뭐 잊어버릴 수가 있네. 이게 뭐 그 사람들 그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으니까 그걸 잘 기억하셔가지고 적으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 워싱턴 등대지기를 시청해 주시고 많은 분들의 격려를 주셔서 또한 감사합니다. 부디 시민권 많이 따, 따시고 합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